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요즘 국제정세를 보면 흥하고 망하는 나라가 크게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서구권에서 망하는데 선두를 달리고 있는 나라는 단연 독일입니다. 국방만 봐도 우르르 무너지고 있습니다. 독일 매체 Bild는 독일 연방군 상황에 대한 자체 분석을 인용하면서 독일군은 국가를 방어하는 데 필요한 병력도 장비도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독일군 최고위 관리 중 하나인 카르스텐 브로이어 감찰관이 내린 경고를 확인했습니다. 독일 연방군의 전력은 갈수록 형편없어지고 있습니다. 산부인과 의사 출신인 우어줄라 폰데어 라이엔이 국방장관이었던 시절 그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병력을 이십만 삼천 명으로 늘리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리스 피스토리우스 국방장관은 그 시한을 이천삼십일 년으로 늦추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독일 연방군의 병력은 십팔만 천삼백팔십삼 명입니다. 여름에 십팔만 삼천 명에서 줄어든 수치입니다. 군대 편제에서 빈 구석이 많습니다. 독일 전체 인구 가운데 군인이 차지하는 비중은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Bild지는 이러한 상황에서 분쟁이 발생하면 누가 독일을 방어하느냐고 말했습니다. 이 매체가 인용한 한 전문가는 독일의 전비태세를 논의하면서 러시아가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하면 사 분 만에 베를린에 도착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런 분위기에 대해 모스크바는 러시아가 나토 국가를 공격할 의향이 없다고 일축해왔습니다. Bild지는 독일 연방군의 장비도 열악한 상태라고 지적했습니다. 주력 전차는 이백 대에 불과한데 그중 운용 가능한 전차는 절반에 불과합니다. 또 방산업체가 만들어낼 수 있는 전차 수는 한 달에 세 대 정도입니다. 이 매체는 독일 연방군의 항공기부터 소화기, 무전기, 헬멧에 이르기까지 군사 장비도 대부분 구식이며 일부 하드웨어 교체는 앞으로 수년 동안 기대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병원, 벙커 등 민방위 시설도 군대와 마찬가지로 냉전 이후 축소됐습니다. 지난 삼월 독일 연방군 감찰관으로 임명된 브로이어 장군은 프랑크푸르트 알게마이너 차이퉁과의 인터뷰에서 독일군이 나토 의무를 이행하지 못할 수도 있으며 자위 능력도 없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라프 숄츠 하의 독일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주요 무기 공급국이 됐습니다. 브로이어의 전임자인 에버하르트 조른 등 일부 관리들은 베를린이 모스크바와의 갈등에서 키예프를 지원하기 위해 안보를 약화시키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올라프 숄츠는 내년에 키예프를 추가 지원하기 위해 국내에서 비상사태를 선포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숄츠 연립정부는 몇 주간의 협상 끝에 이천이십사 년 예산에 대한 합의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키예프 지원을 녹색 경제 변화 그리고 사회적 연대 강화와 함께 베를린의 최우선 과제 중 하나로 지정했습니다. 숄츠는 하원 분데스탁에서 내년에 키예프를 위한 무기 구입에 팔십억 유로, 우크라이나 예산에 대한 재정 지원 등으로 육십억 유로를 할당할 계획입니다. 숄츠는 키예프의 다른 후원국들이 지지를 철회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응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정부가 특별 비상령을 내려 국가 부채에 관한 입법을 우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독일에서는 이천구 년 제정된 부채 억제라는 재정규칙을 통해 국가 예산 적자를 지디피의 영 점 삼오 퍼센트를 제한하고 신규 국채 발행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숄츠가 우크라이나에 미쳐서 이 규칙을 무시해 키예프에 돈을 퍼주겠다고 광분하고 있습니다. 자기네 국민이 민생고로 신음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숄츠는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미국도 발을 빼는 마당에 독박을 쓰겠다고 아우성입니다. 우크라이나에 미친 정치인들에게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